삼성이랑 포스코 비중이 제일 높고 마이너스 비율이 너무 큰데, 하늘빛님, 제가 그럼 뭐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지금 하늘빛님이랑 저랑 거의 한 일 년 넘게 함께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게 그거였잖아. 삼성전자랑 이거 안 된다고 그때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그거였는데, 중간에 물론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익이랑 상계를 해서 좀 잘라내긴 하셨을 건데 비중이 너무 커서 그죠? 이게 지금 와서는 자르는 것 자체가 차-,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지금 와서는. 왜냐면은 어떤 개념이냐면 회사가 최소한의 기본 가치라는 게 있어. 이런 게 있잖아. 회사가 만약에 삼성전자 아까 보셨듯이 여기가 팔만 원을 칩시다. 그죠? 삼성 이렇게 되는 건데, 제가 이때 십만 원 절대 못 간다, 잘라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내려왔잖아. 그래서 지금 한 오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어느 정도의 단단한 지지층이 있단 말이야. 회사가 고평가고 저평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심리가 단단하면은 이거는 더 깨질지 올라갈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명확하게 이런 개념에서 벗어나는 구간에서는 내가 만약에 이게 나도 모르는데 보니까 깨졌다. 사만 원이더라. 그럼 이때는 매수를 하는 거고, 어, 팔만 원? 택도 없지. 이래서 매도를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근데 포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미 쳐맞을 거 다 쳐맞았어요. 뭐 고로 닫았고, 그죠? 그 다음에 그 뭐 철강 덤핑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하고 있잖아. 이 회사가 지금 이 회사의 원래의 가치는 주가보다 높을 수 있단 말이야. 봐요. 이게 지금 이십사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그죠? 근데 지금 순자산 청산 가격이 얼마입니까? 칠십삼만 원이잖아. 이거면 이 괴리감이 너무 큰 거야. 한 주당 당장 파산을 했을 때 칠십삼만 원을 주당으로 받는데 지금 주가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과매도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과매도. 그럼 이런 회사는 어차피 우량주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어떠한 적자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회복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기간을 아무도 모르는 거야. 기간을 아무도 알 수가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었죠? 포스코홀딩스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지만 뭐라고 얘기했죠? 절대로 이 구간은 아니다라고 얘기했었고, 배당 주는 가격대에 요 가격대에 터치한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차전지 무너지면은 빠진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지금 이 가격대는 어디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없어. 사이버머니라고. 그게 돼요? 그게? 안 되지. 내 생계가 달린 돈인데 신중하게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대형주들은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팔고 나면 올라, 저런 것들을. 그게 열받는 거야. 그 사람이 팔고 나면 오르니까 너덜너덜해진다니까. 답이 없어. 진짜 답이 없어. 음. 그렇게 진행하시도록 해요. 하... 이번에 그 뭐냐, 어쨌든 선물 매도 그런 것들로 좀 했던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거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진행하세요. 그게 답이에요. 그게. 저 몰래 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 같던데 그 적극적인 비용도 계속 투자금 늘리는 쪽으로 가야지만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어려워. 자르는 게 어려워요. 자르는 게. 자르는 게 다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